안녕하십니까. 실전 태국어의 쿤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백팔십오만 명의 구독자를 갖고 있는 퀸의 따라잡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ะผู้ชมทุกคน QeenA นะคะ คุณเห็นสภาพผมของ QeenA ไหมคะสวัสดีค่ะผู้ชมทุกคน QeenA นะคะ คุณเห็นสภาพผมของ QeenA ไหมคะคือ
네, 여러분 들어보셨는데요. 처음에 인사는 지난 시간에 배우셨죠? สวัสดีค่ะผู้ชมทุกคน QeenA นะคะ 들리셨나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퀸에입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했죠? 퀸의 머리를 들어 올리면서 คุณเห็นสภาพผมของ QeenA ไหมคะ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คุณเห็น 당신은 보이십니까? สภาพ 앞에는 일성으로 짧게 단모음으로 ส 그 다음에 장모음으로 이성으로 ภาพ สภาพ 하면 상태나 정황이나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뒤에 ผม ผม 하면 남자가 자기 자신을 가르칠 때 쓰는 말이죠. 나. 그렇지만 머리카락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สภาพผม 하면 머리 상태를 얘기합니다. ของ 퀸에라고 얘기했으니까 퀸의 머리꼴이 여러분 보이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คือมันทุเรศมากๆเลยนะคะ ก็เออมันทุเรศมากๆเลยนะคะ เออก็คือมันทุเรศมากๆเลยนะคะ ก็เออมันทุเรศมากๆเลยนะคะ เออ
네, 여러분 들어보셨는데요. 같은 문장을 두 번 반복해서 얘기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형용사는 ทุเรศ입니다. ทุเรศ 앞에 ทุ는 삼성으로 단모음입니다. ทุ 그 다음에 뒤는 장모음으로 이성으로 읽으면 됩니다. ทุเรศ ทุเรศ 하면 꼴불견이다, 꼴사납다, 망측스럽다. 이렇게 보기 안 좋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대화 중에 갑자기 손이 바지로 들어가더니 엉덩이를 긁는 겁니다. 오, 꼴불견이야. 바로 이럴 때 ทุเรศ 이라는 말을 씁니다. 퀸애가 뭐라고 얘기했죠? คือมันทุเรศมากๆเลยนะคะ 그 다음 ก็ทุเรศมากๆเลยนะคะ เออ 라고 얘기했습니다. 앞에 나왔던 คือ나 ก็ 같은 말들은 말을 시작할 때 하는 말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꼴사나운 행동이나 불쾌한 행동 또는 보기 싫은 모습들, 그런 것들이 바로 ทุเรศ ทุเรศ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คือปกตินะคะสองเดือนครั้งหรือว่าสามเดือนครั้งเนี่ย QeenA จะไปร้านทำผม คือปกตินะคะสองเดือนครั้งหรือว่าสามเดือนครั้งเนี่ย QeenA จะไปร้านทำผม
네, 여러분 들어보셨는데요. ปกติ라는 말로 시작하죠. 이 단어 잘 보시면 이 단어는 평상시에 라는 뜻입니다. 전부 일성으로 짧은 단모음이다. ปกติ 또는 ปกติ라고 들리기도 하는데요. 평상시에 라는 뜻입니다. ปกตินะคะ 평상시에 สองเดือนครั้ง สามเดือนครั้ง เนี่ย 퀸에 จะไปร้านทำผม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เดือน 하면 달이죠. สองเดือน 했으니까 두 달, สามเดือน 하면 석 달이죠. 그리고 ครั้ง 이 단어, 횟수를 얘기하는 단어입니다. ครั้ง 삼성으로 얘기하는데요. 빨리 얘기하면 캉이라고 들립니다. 그런데 한 번이라서 หนึ่งครั้ง이라고 말할 것 같은데 퀸에가 ครั้ง만 말했습니다. 그리고 두 달에라는 สองเดือนละครั้ง인데 ละ라는 말도 쓰지 않고 최대한 짧게 이야기했습니다. สองเดือนครั้ง สามเดือนครั้ง 퀸에 จะไปร้านทำผม이라고 얘기했습니다. ทำ 하면 무엇을 하다 하죠. ผม 하면 머리니까 머리를 하는 가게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태국에서는 또 다른 표현들이 있죠. 머리를 자르다. 자르다가 뭐죠 여러분? ตัด 이시여 ตัด. 그래서 ร้านตัดผม 머리를 자르는 곳. 주로 이발소를 얘기합니다. ร้านตัดผมผู้ชาย. 남자들이 조금 더 머리를 자주 자르죠. 그리고 여성분들을 위한 헤어샵, 미용실. 태국어로 ร้านเสริมสวย라고 합니다. สวย 하면 뭐죠? 아름답다라는 뜻이죠. เสริม 하면 으어 모음인데요. 강화하다, 증가시키다, 보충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움을 더하는 곳, 바로 헤어샵이 되겠습니다.
เพื่อที่จะเออตัดปลายผมนะคะ เพื่อที่จะผมเราดูสวยดูเรียบร้อยนะคะผมเพื่อที่จะเออตัดปลายผมนะคะ เพื่อที่จะผมเราดูสวยดูเรียบร้อยนะคะ
여러분 들어보셨는데요. 두 문장이 나오는데 들리셨습니까? เพื่อที่จะ เพื่อที่จะ 이런 말을 합니다. เพื่อ 하면 뭐죠 여러분? 무엇 무엇을 목적으로 라는 뜻입니다. เพื่อที่จะ 뭐 하려고 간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 다음 보니까 เพื่อที่จะตัดปลายผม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ปลาย라는 단어 한번 보시겠습니까? ปลาย ปลาย 하면 바로 이 끝을 얘기합니다. ปลายผม 했으니까 머리카락의 끝을 자르러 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다듬으러 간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ปลาย 또 어디에 쓰일까요? 고등학교, 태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มัธยมปลาย 또는 มัธยมตอนปลาย라고 얘기합니다. มัธยม 하면은 중고등학교 과정을 다 얘기한대요. 그 과정 중에서도 뒷부분이니까 바로 고등과정이 되겠습니다. 또 여러분 매달 월초가 있고 월말이 있죠. 월말, 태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방금 전에 배우셨던 เดือน, 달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또 ปลาย를 써서 ปลายเดือน 하면 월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매일 아침 비티에스로 출근하실 때 비티에스 티켓을 사는 곳에 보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입니다. เลือกสถานีปลายทาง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เลือก 하면 선택하다라는 동사죠. 그래서 선택하세요. สถานี 하면 역이죠. ปลายทาง 하면 목적지입니다. 그래서 가려고 하는 역을 선택하십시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퀸에가 เพื่อที่จะ 두 번째 목적을 얘기하는데요. ผมเราดูสวยดูเรียบร้อยนะคะ 라고 얘기합니다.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는 사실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เพื่อที่จะทำให้ 라는 동사가 들어가면 좋은데요. 뭐를 하기 위해서 ผมเรา 내 머리를 ดูสวย 아름답게 보이기 위해서, 그리고 ดูเรียบร้อย 그리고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미용실에 간다는 뜻이겠죠. 하지만 퀸애가 짧게 얘기합니다. ผมเราดูสวยดูเรียบร้อยนะคะ 라고 이야기합니다. เรียบร้อย 이성과 삼성으로 길게 얘기하죠. เรียบร้อย 하시면 질서정연하다, 산뜻하다, 깔끔하다, 그리고 예절이 바르다 등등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생활 속에서는 여행을 가기 위해서 가방을 준비할 때 가방 준비 다 됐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เรียบร้อยแล้วนะคะ 이라고 얘기하면 다 준비되었다 라는 뜻도 됩니다.
เนี่ยแล้ว QeenA เนี่ยมีร้านโปรดที่พัทยานะคะ ที่ QeenA จะไปตลอดเลยเนี่ยแล้ว QeenA เนี่ยมีร้านโปรดที่พัทยานะคะ ที่ QeenA จะไปตลอดเลย
얘기를 시작할 때 เนี่ยแล้ว 라는 말을 하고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두 달에 한 번, 석 달에 한 번 머리를 다듬기 위해서 깔끔하게 정돈하기 위해서 미용실을 가는데 มีร้านโปรดอยู่ที่พัทยานะคะ 라고 얘기합니다. มี 하면 있다, ร้าน 하면 가게죠. 가게가 있는데 โปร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โปรด 하면 뭐였죠? 공항에서 여러분 안내방송 나올 때 โปรดทราบ 이라는 말 나오죠. 알려드립니다 라는 뜻 기억나십니까? 동사 앞에 โปรด이 쓰이면 뭐뭐 해주세요 라는 뜻이었죠. โปรด에는 좋아하다, 마음에 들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มีร้านโปรดอยู่ที่พัทยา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파타야라고 한글로 보통 보실 텐데요. 태국어로 파타야 한번 봐주십시오. 단모음으로 삼성으로 두 번 있죠. 파타, 그 다음에 긴 장모음으로 평성으로 야입니다. 파타야, 파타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ที่ 퀸에 จะไปตลอดเลย 라고 얘기합니다. ตลอด 하면 뭐죠? 계속, 항상이란 뜻이죠. 그래서 퀸에가 항상 가는 곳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쿤리와 함께 퀸에 따라잡기 해보셨는데요. 리스닝이 된다는 건 내가 자주 하는 말들, 내가 말을 할 수 있고 또 자주 하는 말만 들립니다. 자주 쓰지 않는 문장 패턴은 귀에 잘 들리지 않습니다. 단어와 단어는 알고 있는데 이 두 단어가 결합돼서 새로운 의미를 지닐 때 그 의미를 모를 때도 잘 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퀸엘을 통해서 머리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สวัสดีครับ.